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께서 자신의 회심 사건에 대해서 간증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특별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때맞춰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종려주일은 찬송하리로다 주 예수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영접한 날이 종려주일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바울의 회심 사건은 바울이 예수님을 삶의 주님으로 모셔드린 사건입니다. 바울이 회심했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교회 안 다니던 사람이 교회를 다녔다, 또는 유대교인이었던 사람이 그리스도인으로 기독교인으로 개종했다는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 바울의 이 회심 사건은 바울이 철저하게 자기를 비우고 예수님을 삶의 주님으로 모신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바울이 자기의 뜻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의 주의 주장대로, 자기 의대로 자기 주인 되어서 살았던 그러한 삶이었다고 하면, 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다음부터는 예수님이 그의 삶에 들어가셔서 그의 삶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이 주인 되신 그러한 삶으로의 변화했던 것입니다. 바울에게 일어난 종려주일이 바로 다메섹에서의 바울의 회심 사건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바울의 이러한 종려주일 체험, 주님을 왕으로 모셔드리는 체험을 결정적으로 고백한 말씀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따라 하겠습니다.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네, 여러분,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 주라고 하는 것은 왕을 부를 때 하는 얘기죠. 주인님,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그저 하라고만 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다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런 고백 아닙니까? 네, 여러분, 우리가 흥미로운 것은 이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하는 이러한 말씀이 우리가 흔히 사도 바울의 회심을 읽을 때 접하는 내용은 사도행전 9장이죠. 그런데 사도행전 9장에는 그 얘기가 없어요. 유독 본문에 사도 바울이 직접 자신의 회심 사건을 고백하고 간증하는 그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사실 사도행전 9장의 말씀은 누가가 바울의 이야기를 듣든지 또는 바울의 회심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제3자적인 입장에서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사울이 그가 예수님을 만났다, 이렇게 됐다, 저렇게 됐다, 3인칭으로 쓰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1인칭입니다. 바울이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런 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자기와 주님 사이에서 있었던 일을 바울만 아는 일이 있는 거예요. 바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와 우리 아내와 남편, 연인 간에 서로 아는 로맨스가 있습니다. 둘만이 아는 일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 얘기를 하자면은 아마 밤이 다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생각도 해봐요. 주님과 우리 사이에 그러한 스토리들이 많이 있는가. 그런데 이것을 제가 오늘 여기서 실감 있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아마 정신을 못 차리시고 들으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그 얘기를 전해 듣고 그 아무개가 누구와 이런 일을 했더라, 저런 사랑에 빠졌대더라, 뭐 저렇게 했대더라, 이거 남의 얘기를 통해서 삼자적으로 전해들으면 흥미가 반감되죠. 또 속속들이 그 얘기를 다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주님과 만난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만난 얘기를 1인칭 사건으로 하다 보니까 정말 주님과 자기 사이에 꼭 있었던 중요한 일을 기억해서 말하는 것인데, 바로 그 핵심이 무엇이냐면 이것은 누가가 미처 기억하지 못했던 거예요. 바울만이 아는 사건이에요. 주님을 향해서 자기가 마음으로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내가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은 나의 왕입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 마음의 자리를 내어드립니다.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1인칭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요즘 알파고 때문에 이세돌 구단에 대한 인기가 하늘을 찌른다고 그래요. 이세돌 구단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심지어 팬클럽도 생겼다고 합니다. 우리가 과거보다 그 사람에 대해서 많이 알죠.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많이 알아도 뭐 그분의 인생이 어떻고 또 바둑의 그 뭐 DNA래나요? 그분의 가정의 바둑의 DNA, 뭐 합치면 바둑이 몇 단이고 뭐 이런 얘기를 우리가 재밌게 읽는데, 아무리 우리가 많이 알고 많이 들어도 아무리 팬이 되어도 한 번 만난 적이 없잖아요. 여러분, 이세돌 구단의 아내, 그 아내는 그 남편에 대해서 속속들이 압니다. 두 사람 사이에만 있었던 이야기가 있는 것입니다. 이세돌 구단을 아는 것입니다. 왜? 함께 살잖아요. 주님과 우리 사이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주님에 관해서 많은 것을 듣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것을 들어도 주님에 관해서 듣는 것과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압니다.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것을 지식으로도 알고 들어서도 알고. 그러나 주님에 관해서 아는 것과 주님을 개인적으로 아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지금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주님을 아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주님과 대화한 것입니다. 그 순간에 가장 자기가 주님을 향해서 내 마음을 쏟아서 주님 앞에 고백한 내용이 있습니다. 사랑의 고백입니다. 겸손히 나를 드리는 고백입니다. 누가는 알지 못했던 것, 오직 바울만이 알고 있었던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내가 무엇을 하리이까? 오늘 종려주일에 이 바울에게 있었던 이러한 놀라운 경험, 이 1인칭 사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님을 자신의 왕좌에 모셔드리기까지 바울이 어떤 과정을 거쳤습니까? 주님을 모시게 될 때 그에게 어떤 변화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이 말씀 전후로 나오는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분명한 진리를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땅에 엎드려져라고 말합니다. 먼저 사울은 땅에 엎드려졌습니다. 첫 번째 주님을 모셔드리는 단계는 엎드려지는 단계입니다. 엎드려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땅에 엎드려지게 될 때 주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동행했어요. 그 자리에 있었어요. 여기 말씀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함께 주님의 빛을 경험했지만 듣지는 못했다고 그랬어요. 왜 그렇습니까? 바울은 그 빛을 비추게 될 때에 땅에 고꾸라졌지만 다른 사람들은 엎드리지를 않았어요. 여러분, 똑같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한 사람에게나 악한 사람에게나 똑같이 햇빛을 내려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그 은혜를 충만히 받느냐? 주님 앞에 자신을 비우는 사람입니다. 여기 땅에 고꾸라졌다고 하는 것은 말을 바꿔 얘기하면 주님 말씀하신 것으로 표현하면 자기를 부인한다는 얘기예요. 어느 불쌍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아들이 둘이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죽었어요. 빚이 많아가지고 빚쟁이들이 독촉을 하면서 만약에 언제까지 빚을 갚지 못하면은 너희 두 아들 종으로 삼겠다고 합니다. 할 수 없이 이 여인이 평소에 자기를 보살펴주고 자기 남편을 보살펴주던 목사님에게 찾아갔습니다. 내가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얘기합니다. 너 가진 것이 무엇이냐? 나 아무것도 가진 것 없지만 지금 기름병 하나 남았습니다. 그래? 그러면 그 기름병을 잘 두고 나가서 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빈 그릇을 모아라. 그래서 다니면서 빈 그릇을 잔뜩 모았습니다. 그때 그 목사님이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기름병을 부어서 그 빈 그릇에 채워라. 여러분, 열왕기하 4장에 나오는 엘리사와 그 선지생도 아내 이야기입니다. 빈 그릇을 준비했을 때 거기에 기름병을 부으니까 기름이 가득가득 차고 그 위기를 넘길 정도로 하나님의 축복이 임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려면 우리의 마음이 비워야죠.
주님 앞에 고꾸라져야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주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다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은 사람이에요. 고넬료가 베드로 사도를 맞이하면서 말씀을 들으려고 할 때 그 앞에 그 백부장이 일개 나사렛 갈릴리 어부에게 여러분 무릎 꿇었다고 그랬어요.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 딸을 살려달라고 주님 앞에 나와서 간구할 때에, 회당장이면은 마을의 유지입니다. 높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젊은 청년 예수의 무릎 앞에 꿇었다고 그랬습니다. 내 딸 살려달라고. 꿇는 사람에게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꿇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 사람들은 자기의 의로 가득 차서 목이 뻣뻣해요. 고향에 예수님께서 가셔서 능력을 행하시라고 했는데 고향 사람들이 아무리 능력을 행하려고 해도 능력이 나타나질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앞에 무릎 꿇지 않아요. 자기를 비우질 않아요. 빈 그릇을 준비해 주님께서 채우시는데, 저 나사렛 목수 아니야? 저 요셉의 아들 아니야? 여러분, 이래서는 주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주님을 영접하고 그 마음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단계는 땅에 엎드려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천국이 너희 것이니라. 어떠한 자가 천국이 너희 것이에요? 마음이 가난한 자. 우리의 마음이 가난해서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릴 때에, 주님의 무릎 앞에 꿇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천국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여러분, 음성을 듣는 단계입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 엎드려져 들으니라고 그랬는데 엎드려졌다 그리고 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음성이 들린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들렸다고 하는 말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우리가 듣는다는 얘기도 단순히 우리가 듣는 것뿐만 아니라 예를 들면 알아듣다 그러면 이해한다는 얘기죠. 말씀하시옵소서 제가 듣겠습니다 하는 그 듣는다는 얘기 무슨 얘기예요? 순종하겠다는 얘기죠. 바울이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자신을 내어놓았습니다. 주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시고 삶에 모시기 위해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같이 가는 사람들은 빛은 보았지만 듣지 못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음성을 들어야 우리에게 새로운 역사, 주님이 다스리는 축복의 만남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듣습니까? 우리가 무슨 말씀을 들어야 됩니까? 먼저 어떻게 듣는가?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 방법이 다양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고 또 설교 말씀을 듣는 가운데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듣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때는 우리의 삶의 경험, 시련이라든지 질병이라든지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도 있고요. 꿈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도 있고요. 또 중요한 것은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십니다. 영감을 주셔서 inspiration, 이 영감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을 두신다고 그랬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고 거룩한 소원, 내가 주님을 위해서 선한 일을 위해서 이런 일을 하고 싶다고 하는 그러한 감동을 주셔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세요. 그럴 때 우리가 그 음성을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을 주님께서 부르시고 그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데 세 가지 중요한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음성을 주님께서 들려주십니다. 그 첫 번째 음성이 무엇이냐면 따라하십시다. 사울아, 사울아. 네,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은혜의 자리로 나오라. 예배의 자리로 나오라. 너 나와 함께 이제 지내자. 나를 믿으라. 부르시는 음성이죠. 두 번째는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일어나라고 말씀합니다. 주님, 내가 무엇을 하리까 할 때 주님께서 일어나라고 말씀했는데 두 번째 음성은 일어나라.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일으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네, 일어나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여러분, 일어나는 말에도요, 이 아니테미스라는 뜻인데 영어로 쉽게 설명합시다. 우리말은 똑같은 발음이니까 그냥 stand up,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이 있고 arise라는 말이 있어요. 일어나 빛을 발하라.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죽은 자리에서 일어나라. 후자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에 집에 들어가서 아이가 이미 죽었다고 그랬죠. 잠잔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뭐라고 하셨습니까? 달리다굼 소녀여 일어나라. 38년 된 병자, 그 거적대기를 깔고 이제 나는 평생 주저앉아서 앉은뱅이로 살아야 된다고 절망 가운데 빠져있던 그 사람에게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라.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걸어가라. 탕자가 돼지우리 속에서 먹고 지내다가 아버지 생각이 나가지고 아버지께로 마음을 돌렸을 때 그 본문에 보면 저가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죽음의 자리에서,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일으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사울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들어가라. 다메섹으로 가라. 주님께서 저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너에게 무엇을 할지를 알려줄 자가 있으리라. 내가 너를 향해서 정해놓은 계획이 있다. 이 계획을 바라보라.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 많이 있지만, 주여 저는 어떻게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마음의 질문이 되시면 오늘 사울에게 들려주셨던 세 음성 우리에게도 들려주신다고 믿으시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음성, 이 세 가지 음성 꼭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아무개야 아무개야 나에게로 오라. 둘째로는 일어나라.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세 번째로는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너의 할 일을 감당하라. 이제 바울은 주님을 위한 사명자의 길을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음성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들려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님을 모셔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다시 보는 단계입니다. 바울이 주님을 만나서 주님을 듣고 주님을 모셔드리게 되었을 때 그가 다시 보게 되었다고 그랬어요. 다시 보게 되었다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그 전에 어떻게 됐죠? 그 빛으로 말미암아 눈 멀게 되었다고 그랬어요. 보지를 못했다고 그랬습니다. 보지 못했던 자리에서 다시 보는 자리로 옮겨가는 것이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다스리시는 증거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무엇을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까? 그가 자랑한 거 있잖아요. 여기 2절서부터 보면은 백성들을 향해서 자기 얘기를 먼저 합니다. 나도 여러분들과 같이 유대인이요. 나도 여러분들은 혹시 다녔는지 모르지만 내가 가말리엘 문하생 출신이요. 나도 명문대학 나왔습니다. 내가 여러분들 어떨지 못하지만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율법에 관해서는 정통한 사람이요. 여러분, 내가 여러분 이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열심히 있는 사람이요. 세상적으로 자랑할 거 많아요. 그런데 그런 거 다 눈 감은 것입니다. 왜? 그런 의 때문에 자기가 자기 의로 살았고 자기 확신으로 살았고 그래서 예수님 핍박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그런 것들 다 버리고 오직 예수님께 붙잡힌 바 된 그것, 할렐루야, 주님이 바라보이고 주님이 주신 사명이 바라보이고 주님의 세계가 바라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고백했어요. 내가 이제 과거에 나에게 유익한 것들은 다 해로 여긴다. 내가 자랑했던 것들은 다 무엇과 같이 여긴다고 그랬어요? 배설물과 같이 여긴다고 그랬어요. 이제는 배설물과 같이 여기고 이제는 오직 예수님 그만을 얻기를 원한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시각의 전환이에요. 회심이라는 것은 시각의 전환인 것입니다. 과거에 내가 자랑하고 바라보던 그것들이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눈 멀고 이제는 예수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잡기 위해서 달려나가는 시각의 전환. 이것이 회심이요. 이것이 주님을 우리의 삶의 왕으로 모셔드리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십니다.
여기 다시 쳐다보았다고 그랬어요. 아나니아를 보내셔서 다시 보게 할 때 쳐다보라. 쳐다보는 게 뭐예요? Look upon, 위를 보는 거예요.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입었으면 땅의 것을 보지 말라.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찾으라. 우리의 시각이 바뀌어지기를 바랍니다. 과거에 우리가 자랑하던 것, 우리의 의로 살던 것, 우리가 내세우던 것, 이런 것들은 다 주님의 십자가와 함께 못 박고 주님과 더불어 새롭게 새로운 눈으로 뜨게 될 때 여러분의 삶에 주님께서 왕노릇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다메섹으로 가는 거예요. 장소가 달라진 거 아닙니다. 뭐 주님의 빛이 비추었다고 그래서 갑자기 바울이 슈퍼맨이 되고 스파이더맨이 돼가지고 능력이 생겨가지고 주님의 일을 더 능력 있게 감당한 게 아니에요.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은 장소예요. 똑같은 그물이에요. 그러나 그의 마음이 바뀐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시각이 바뀌고 삶의 목적이 바뀌고 삶의 방향이 바뀐 것입니다. 주님이 왕노릇 하신 거예요. 지금까지는 바울에 의한 바울을 위한 삶이었다면 이제는 주님에 의한 주님을 위한 삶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역사가 일어나고 크게 쓰임받는 축복의 바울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려주일에 우리가 주님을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왕으로 모셔드리기를 원합니다. 바울에게 일어났던 이 종려주일의 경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만찬에 참여하는 이 시간 무엇입니까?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내가 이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실 때에 주님을 모셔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의 삶에 오셔서 나의 마음과 왕좌를 주님께 내어드리오니 좌정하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러한 고백과 함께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